십 년간 세금 걱정 없이 전세로 살아보고 십 년 후 십 년 전 가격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주목해주세요. 보증금도 이억대로 요즘 만나보기 힘든 부담없는 금액인데요. 십 년 후 분양금액도 평택 최저가 평당 구백만 원대라고 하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서두르셔야겠습니다. 현장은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 가곡리 이백삼십오 다시 십사 번지 일원에 위치해 있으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까지 열네 개 동 천이백이십팔 세대로 조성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타입별 공급계획을 살펴보면 육사 칠칠 팔사 제곱미터로 구성되었는데요. 이십 평대부터 삼십 평대까지 부담없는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발코니 확장도 무상 제공되며 중도금 또한 사업 승인 시까지 무이자로 제공됩니다. 십 년 후 확정 분양가도 삼억대에서 사억대로 부담없는 금액대인 만큼 많은 분들이 모델하우스를 찾고 계시니까요. 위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로얄 동호수 안내 및 궁금하신 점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현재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집이 있는 다주택자도 법인도 청약통장 없이 청약 및 계약이 가능하니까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거주해보시고 내 집 마련하시기 바랍니다. 정확한 분양금액 및 자녀세대 안내는 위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